때는 거의 다 이 문제로 나와. 실근을 가진다라고. 근데 만약에 이제 진짜 어렵게 아무런 언급이 없어요. 실근을 가진다는 말이 없어요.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인수분해. 100% 알겠어? 뭐라고? 인수분해가 된다고. 뭐라고요? 뭐라고요? 인수분해가 된다고요. 알겠니?
네.
자, 시험을 아무런 언급 없이 볼 수는 없으니까 저 뒤로 넘어갔다 올게요. 70페이지. 설명은 해야 또 기억이 조금이라도 날 테니.
선생님.
지운다.
야,
계수가 무리수인 경우에는 주로 제곱의 계수가 무리수를 주기 때문에 유리화를 먼저 하시고 그 후에 인수분해를 하든지 인수분해가 안 되면 근의 공식 대입해 주시면 되고, 계수가 i일 때는 두 가지 중에 한 가지가 말이 나와. 이 식이 실근을 가진다라는 말이 나오든지 아니면 아무런 언급이 안 줄 때가 있어. 그럼 실근을 가진다는 말이 나오면 무조건 뭐를 해? 복소수의 상등, i가 없는 거랑 i 있는 거랑 나눠서 그 결과가 0이니까 얘도 0, 얘도 0인 거고. 오케이? 또 아무런 말이 없으면 걔는 이제 주로 잘 안 나온다고. 얘가 90%, 얘가 10%야. 그럼 얘는 무조건 뭐가 돼? 인수분해가 돼. 왜? 근의 공식에도 대입을 할 수가 없잖아. 이게 인수분해가 되게끔 나온다고. 알겠어요? 자, 2차 함수로 돌아가서 한 2차 함수 70페이지에 켜놔. 자, 이제 2차 함수야. 2차 함수. 꼬라지가 여러 가지가 있죠. 이게 표준형 네 가지잖아. 딱 보면 뭐가 나오는? 딱 보면 뭐가 나오는?
진짜.
꼭지점이 나오는. 그래서 A가 다 양수예요. 그래서 꼭지점이 뭐예요? 물으면 0,0, 0,Q, P,0, P,Q죠.
네.
그죠? 그래서 아래로 볼록이기 때문에 그래프가 이렇게 생기는데 얘가 꼭지점이고 얘가 뭐야?
Y X
대칭 축이라고 해. 왜? 뭐 본 거야? 뭐? 대칭축이라고 해요. 뭐라고요? 대칭축. 그러니까 축의 방정식이 나와. 뭐가 나와? 축의 방정식. 꼭지점의 x좌표. 그러니까 x는 0, x는 0, x는 p, x는 p. 오케이? 그래서 개형을 그려보면, 개형이라는 건 대충 그린 그림인 거 아시죠? 네? 대강 그린 그림이라고. 대강 그린 그림. 그래서 얘는 0, 0이니까 어디서? 원점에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 얘는 0, Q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고. 얘는 P, 0이니까 P, Q 여기에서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오케이?
네.
네?
네.
예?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네.
A야, A. A가 제일 중요해. 아유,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씨. 그래서 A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이고 A가 음수면 위로 볼록이야. 다 중학교 때 배운 거예요. 두 번째, A의 절대값이 뭐 할수록?
S
클수록 뭐가 되죠? 폭이 좁아진다. 뭐라고요?
거기서 말쓰다.
폭이 좁아져요. 폭이 좁아진다고. 세 번째, A가 같으면 평행 이동하여 포개어
인가.
진다. 알면 안 써도 되고 좀 아리까리하다 싶으면 적으세요. 안 쓸어? 넘어가?
9.
알았어, 그럼 넘어가. 그럼 지운다. 지워요. 자, 그럼 그 다음은 뭐냐면 일반형에서 표준형으로 바꾸는 거야. 뭐라고?
1번.
일반형에서 표준형으로 바꾼다. 그럼 일반형에서 표준형으로 바꾸는 것도 2차 방정식에서 뭐 했던 거랑 똑같아? 근의 공식 구한 거랑 똑같아. 오케이? 이민서 씨 보세요. Y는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이게 뭐예요? 일반형이라고 하는 거야. 이게 딱 봤을 때 꼭지점을 알 수 없어. 어? 그러니까 바꾸는 건데 뭐만 가지고 바꿔요? 그럼 앞에 두 개만 가지고 바꿔요. 앞에 두 개만 가지고 바꿔요. 그래서 어떻게? A로 묶으면 x제곱 더하기 a분의 bx를 해. A분의 b. 근데 완전 제곱을 만들어야 되니까 이거의 절반 2a분의 b의 제곱을 더하죠. 네? 근데 이게 없었거든요. 적을까요? 2a분의 b의 제곱이 뭔지를. 그래서 4a 제곱분의 b제곱을 더하는 거야. 근데 그게 없었거든. 그러니까 곱해서 <clears throat> 곱해서 빼. 그리고 원래 있던 c를 마저 뒤에다 적어주면 x 더하기 2a분의 b의 완전 제곱 빼기 4a분의 b제곱 통분한 빼기 4ac 이렇게 돼. 그죠? 그래서 꼭지점이 뭐죠? 마이너스 2a분의 b 콤마 마이너스 4a분의 b제곱 빼기 4ac. 그래서 얘가 뭐야? 얘가 그치, 축의 방정식이야. 이건 외워야 돼. 마이너스 2a분의 b가 축의 방정식이다 라는 거는 외워야 돼요. 자, 그래서 두 가지를 연습을 해볼 건데, 하나는 그냥 이렇게 숫자가 튀어나오는 거, 또 하나는 마이너스에다가 막 분수까지 있는 거.
분수까지 있는 거. 숫자 너무 크니까 2x 빼기 4분의 3 이 정도로 합시다. 예? 앞에 있는 두 개만 가지고 만드는 거니까 2로 묶으면 x제곱 빼기 2분의 3x가 돼요. 그럼 2분의 3의 절반이니까 뭐야?
4분.
4분의 3 제곱하니까 16분의 9 없었으니까 곱해서 빼면 마이너스 8분의 9 더하기 4.
16.
그래서 2에 x 빼기 4분의 3의 제곱 통분하면 8분의 32, 32, 23. 그지? 그래서 꼭점이 몇이에요?
아,
4분의 3, 8분의 23 이렇게 나오는 거. 네? 얘는 마이너스 2분의 1로 묶으니까 x제곱 2를 마이너스 2분의 1로 묶은 거야. 나눈 거죠. 그러니까 몇 x죠? 마이너스 4x야.
아,
곱하면 플러스 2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럼 반의 제곱이니까 4 없었지?
네.
없었으니까 뒤에서 어떻게?
돼요.
곱해서 빼니까 플러스 2지.
네.
그리고 원래 있던 빼기 4분의 3 하면 마이너스 2분의 1 x 마이너스 2의 제곱 빼기 4, 플러스 4분의 5가 되네.
네.
그래서 꼭점이 몇이죠? 2, 4분의 5가 되네.
컴마.
자, 이건 연습 삼아 해본 거고 얘도 안 적을 건가요? 쓰는 게 나을 텐데. 왜냐고? 축의 방정식을 꼭 알아야 된단 말이야. 축의 방정식을.
적었어요? 자, 그래서 이걸 가지고 ABC의 부호를 판별할 수 있는데, 아까 첫 번째 A는 아까 말씀드렸어. 양수면 아래로 볼록이고 음수면 위로 볼록이라고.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B인데요. 잘 봐요. 대칭축이 뭐라고요? 마이너스 2a분의 b지. Y축을 중심으로 5x를 그릴 거야. 무슨 말이냐? AB의 부호가 같으면 대칭축이 왼쪽에 있고, 그래서 5야. 어? 그 다음에 AB의 부호가 다르면 오른쪽에 있어. 그래서 X야. 뭔 말인지 알겠냐고. 이게 대칭축이잖아. AB의 부호가 같으면 2a분의 B가 플러스지. 근데 앞에 마이너스를 붙이니까 왼쪽에 있는 거야. 그 다음에 AB의 부호가 다르면 2a분의 B가 음이지. 거기다 마이너스를 붙이니까 어디 있어? 오른쪽에 있는 거야. 알겠어요? 그 다음 마지막 C는 뭐죠? Y 절편, Y축이랑 만나는 거. 자, 임민서 씨 대답 못하면 물 맞습니다. Y는 ax제곱 빼기가 아니라 플러스 bx 더하기 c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요. 부호 판별해 보세요. A는 0보다
네,
네?
네,
커요. B는 0보다 네? B는 0보다
네.
뭐?
4, 45,
뭐라는 거지? 안 들려. 크게 얘기해. 커요, 작아요? 여기 설명했잖아. OX라고. 대칭축이 어디 있는지를 보면 되잖아. 대칭축이. 대칭축이 어디 있어?
5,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5,
오른쪽이니까 ABF가 같아요, 달라요? 같아요, 달라요? O면은 ABF가 같은 거고 X면은 ABF가 다른 거라고. O야, X야?
1,
X니까 B는 0보다. B는 0보다. 아, 말을 해. B는 0보다.
커요.
뭐라 하냐?
작다라고.
넌 들었어?
네.
C는 0보다.
작아요.
C가 Y 절편이라니까요. 얘가 Y 절편이라고. 0보다
작아요.
크게 얘기해. 뭐라고?
작아요.
작죠? 알겠어요?
음.
오케이? 부호 판별할 수 있겠지? 네? 또 안 적을 거야? 안 적어? 그 다음에 책에 나와 있는 내용들.
X축이랑 위치 관계를 말을 하래요. X축이랑 위치 관계. X절편을 풀어서 말을 하면 어떻게 돼요? X절편, 함수에서 X절편이 나오는 거지. 함수에서. 그러니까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여기 함수에서 나오는 거야. 이 함수에서 x절편은 x축하고 만나는 점. 이게 x축이라는 거는 y가 뭐야?
0,
0이야. 그러니까 y가 0일 때의 x의 값이거든. 그러니까 y에 0을 대입을 하면 식이 뭘로 바뀌어버리죠? 2차 함수에서 2차 방정식으로 바뀌어버리는데 이 2차 방정식의 x값이니까 다른 말로 하면 뭐가 돼?
방정식.
8,
근이 되는 거야, 근. 그러니까 얘는 근이 몇 개 있는 거야?
2개,
두 개.
두 개 있는 거야. 그러니까 판별식이 무슨 수?
양수.
양수가 되고 얘는 근이 몇 개야?
두 개.
하나. 중근이니까 판별식이 뭐?
영.
0인 거고 얘는 교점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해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판별식이 0보다 뭐하다?
4,
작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게 쉬운데 그래프만 막 들이대면 애들이 되게 어버버어버해. 예? 어떤 애는 얘 그래프가 판별식이 0보다 큰지 안다니까? 그래프가 위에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위에 있으니까 0보다 크고 아래에 있으니까 0보다 작고 그게 아니라 교점. 뭐라고? 교점. 해가 몇 개? 두 개니까 판별식이 양수. 해가 하나니까 판별식이 0. 해가 없으니까 판별식이 0보다?
작다.
알겠어요?
0,
이해돼? 그럼 얘가 1차 함수하고도 만날 수 있잖아. 뭐랑 만나?
1,
1차 함수. 직방이랑 만난다고. 이렇게 직방. 네? 그럼 직방이랑 만나면 교점이라는 게 뭐라고요?
2, 4,
교점이라는 게 연립방정식의 근의 개수야. 뭐라고?
연방.
1,
연립방정식의 근의 개수니까 얘는 근이 몇 개야?
예.
두 개지. 그러니까 그냥 지 혼자만의 판별식이 아니라 이 2차식이랑 1차식을 연립한 식의 판별식이 양수고 얘는 하나니까 연립한 식이 판별식이 0이고 얘는 없으니까 연립한 식의 판별식이 0보다 작다 입니다. 오케이?
9,
네? 연립한 식, 연립 알겠어요?
9,
예. 그 다음에 이제 최대 최소 나오는데 진짜 마지막, 정말 진짜 마지막이야. 알겠어? 진짜 정말 마지막이라고. 어? 네? 따로 정의역이 정해지지 않으면 정의역이 실수 전체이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인 새끼가 뭘 가지고요?
최소.
최소값을 가지고요. 위로 볼록인 새끼가 뭘 가져요?
최대.
최대값을 가져요. 뭔 말인지 알겠지?
네.
네? 네네.
네.
근데 정의역이 주어지면 바뀐다는 거야. 정의역이 주어지면 바뀐다. 어떻게? 알파 이상 베타 이하가 되면 바뀐다고. 그럼 첫 번째 어떻게 구해요? 꼭지점을 구한다. 오케이? 두 번째 F 알파랑 F 베타를 구한다. 네? 세 번째 꼭지점이 이게 포함되는 거야. 정의역에 포함이 되는지를 체크를 해. 체크. 예? 그럼 이제 두 가지가 있겠죠. 오케이, 포함이 됐어. 나 포함이 되지 않았어. 그럼 포함이 되면 꼭지점의 무슨 좌표? Y 좌표랑 F 알파 F 세 개, 네 개를 다 봐요.
좌표
요거 세 개를. 그래서 가운데 중 제일 큰 새끼가 뭐야?
최대값.
최대값이고 제일 작은 게 뭐야?
최소값.
그렇지. 알겠어? 근데 안 들어갔으니까 꼭점은 이제 버려. 그럼 F 알파랑 F 베타만 보는 거야. 이거 중 큰 게 뭐가 돼?
최대값.
최대, 작은 게 뭐지?
최소값.
알겠나요? 그러니까 그래프를 보면 이렇게 생겼는데 얘는 정의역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네? 이게 이 정의역 안에 뭐가 들어가 있어? 꼭지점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거 세 새끼 다 본다고. Y좌표, Y좌표. 그래서 세 개 중에 제일 낮은 얘가 뭐야? 최소가 되는 거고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최대.
최대가 돼. 근데 얘는 꼭점이 안 들어갔네, 정의역에. 안 들어갔어. 꼭점 안 들어가서 버리는 거야. 얘만 보는 거야, 얘만. 그러니까 얘가 뭐야?
최소.
최소, 얘가 뭐야?
최대.
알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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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하고 왼쪽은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으니까 71페이지 오른쪽에 오른쪽 490부터 99 있지? 예?
네.
지금 풀어. 알겠지?
네.
정리하시고 지금 풀라고요. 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수요일날 보는 정기평가는 그냥 연습이야.
연습이라고, 연습. 그러니까 그거를 뭐 아주 잘 보기를 원하지 않아. 잘 보면 thank you지만, 예? 뭔 말인지 알겠어요?
네.
그냥 지금 오늘 배운 2차 방정식 중학교 수준만 알아도 돼. 2차 함수가 어려운 게 몇 문제 나와 있긴 하지만 그걸 틀리다고 해서 니네를 탓하거나 그러지 않아. 어? 내 말 들었니?
네.
그러니까 앞에 부분만 잘 풀어주시길 바래요. 네? 복소수까지만 퍼펙트하게 풀어도 thank you니까 그냥 부담 없이 보면 되는 거야. 알겠죠? 정확하게 50분 주고 테스트 볼 거니까. 오케이? 네네.
네.
수업 시간에 보는 거예요?
아니요. 테스트 시간에 봐요. 조교쌤이랑. 그래서 조교쌤의 시간 칼같이 재고 볼 거예요.
안 보여.
이거 고등학교 기출 아니에요?
근데요.
아.